그 위스키들을 저희가 사 대 천왕을 일단 뽑아봤습니다. 반아트, 브라질의 신 사 대 천왕.
싱글몰트 엔트리.
엔트리, 엔트리 부분. 첫 번째 순서는, 자, 오늘도 위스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본 컨텐츠에 들어가기 전에 과거 한 일, 이 년 전에 저희에게 이 책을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냐고 출판사 대표님께서 이제 연락이 오셨었는데 뭐 어떻게 좀 일이 돼서 지금 이렇게 받게 됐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십 초 위스키라고 해가지고 정말 간단한 핵심적인 내용, 정말 위린이 분들한테 꼭 소개 한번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책의 내용들이 아주 핵심적으로 잘 돼 있는 책입니다. 이건 어떤 책인지 간단하게 소개,
삼십 초 위스키는 어, 더 타임스에서 스코틀랜드의 대표적인 위스키 전문가, 삼십오 년 동안 위스키를 주제로 연구하고 글을 써온 찰스 머클레인 이분이 지으신 책인데, 이게 뭐냐면 위스키의 기원부터 마시는 법까지, 그리고 산업 구조, 그리고 위스키 입문자들이 꼭 알아둬야 할 위스키의 어떤 용어들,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 같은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잘 축약되어 있는, 정말 말 그대로 삼십 초 안에 위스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책인 거죠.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면,
위스키에 대한 정의에서부터 위스키의 역사, 보기 편하게 그림 삽화 있으면서 위스키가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 원료, 몰팅, mashing 뭐 이런 것들, 어, 위스키가 나라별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 위의 지역들까지 이 산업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도.
그래서 삼십 초 위스키라는 책이 가격이
가격이 지금 만 팔천오백 원. 근데 이 가격 요새 애들 동화책도 보면 <laughs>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이래.
어, 그러니까 이제 좀 위스키를 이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보다는 보시는 분들 중에 위스키를 이제 입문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자-, 아주 간단하고 자세하게 일목요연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요새 교양 서적하고 뭐 이런 전문 서적은 되게 두껍거나 되게 좀 읽기가 되게 지루한 면이 있잖아. 이거는 약간 동영상 숏폼처럼 빠르게 빠르게
어, 참고로 저희가 이거 무슨 피를 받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 요거 이렇게 협찬 받은 거 요 열 권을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나 뭐 멤버십 이벤트 할 때 한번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 컨텐츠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제가 예전부터 이거는 했어야 되는 컨텐츠인데 미루고 미루다가 시음 리뷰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꼭 소개시켜드리고 정리해드릴 거가 따로 있는데 계속 미뤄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이걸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구 사 대 천왕이 누굴까요?
<laughs> 누가 있지?
일단 삼 대 천왕이라고 하기보다 세 개의 위스키가 가장 정말 위린이들한테 유명하죠. 그거는 글렌피딕, 글렌리벳, 글렌모렌지, 글렌 삼형제랑, 거기서 가격대가 이제 한 일, 이만 원씩 더 비싸지면서 좀 이제 인기가 진짜 많은 투탑은 발베니, 맥캘란, 그리고 싱글톤도 이제 이 사 대 천왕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위린이 분들한테. 위린이 때는 이 네 개를 보통 사 드시다가 어, 이게 정말 맛있대 라고 하니까 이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치. 요거는 위스키 열풍 불면서 완전 급부상한 애들이지 솔직히. 그리고 그 이전에는 정말 이제 양주라고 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많지.
그렇죠.
특히나 글렌피딕 같은 경우.
네. 근데 뭐 저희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개인적으로 본의 아니게 이들을 다 그렇게까지 선호하진 않아요.
<laughs> 저희가 즐겨 먹는 위스키들은 여긴 거의 없고, 그나마 어, 이 중에 저는 글렌모렌지랑 그리고 맥캘란 더블 정도는 그래도 좀 맛있었다.
그치.
어떠, 어떠십니까?
나도 똑같아.
어, 이게, 이게 이 정도 차이인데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아마 거의 뭐 도찐개찐 한 맥캘란 정도 좀 우세하고 나머지는 잘 뭐 좀 구분하기도 힘들 정도로, 저희가 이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솔직히 얘네들은 다 가라 이러고 싶을 정도예요. 얘네, 얘네들이 왜 인기가 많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아, 물론 대중적인 입맛은 사십 도라는 게 굉장히 대중적인 숫자 중에 중요한 도수인가 봐.
그리고 우리한테나 그래서 사십 도도 고도수야 지금.
맞아, 맞아.
<laughs>
결국은 몇십억이 먹어야 되는 위스키들 중에 사십 도를 먹을 거냐 뭐 육십 도를 먹을 거냐 하면은 당연히 사십 도를 이제 처음에는 다 드시겠죠.
음. 그치.
본의 아니게 다 사십 도예요 지금 이 위스키들이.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추천하는 위스키들은 아유 위스키 좀, 좀 드셔보시고, 아, 엔트리는 이 정도는 돼야 엔트리지, 이게 진짜 맛있고 정말 맛이 풍부해. 그리고 각각 개성이 다 달라.
그치.
그 위스키들을 저희가 사 대 천왕을 일단 뽑아봤습니다. 반아트 브라질의 신 사 대 천왕 엔트리, 엔트리 부분.
싱글몰트 엔트리.
첫 번째 순서는 벤로막 십 년.
그래, 벤로막.
벤로막은 이제 약간 이제 피트가 좀 있고, 이제 중요한 건 오르가, 오가닉, 오르가즘 아닙니다.
오가닉.
오, 오가닉 그런 위스키로 되게 유명하고 수상 경력도 많고, 근데 도수가 또 좋아요. 사십삼 도. 그리고 뭐 우드 되게 좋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생산량도 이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가격이 되게 좋아요.
음.
가격이 오만 원대.
음.
사십삼 도인데 오만 원대고, 정말 가끔 행사에서 할인받고 한 사만 원대까지 나오는, 사에서 육만 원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근데 약간 스모키 감이 좀 있어서 음. 이게 조금 싫으시다 하는 분들한테는 토버모리 십이 년.
토버모리 좋지.
토버모리는 아일라의 뮬섬, 음, 뮬섬, 그러니까 더 작은 섬이죠, 아일라에서.
뮬. 어, 아일라 옆에 작은 뮬섬.
네. 토버모리 이제 증류소에서 나오는데 레칙 뭐 이런 게 같이 나오고 있는.
뮬에는 이 중에서 하나밖에 없어. 어.
어, 그쵸. 그래서 도수가 일단 좋아요.
도수 좋아.
도수가 사십육 도.
사십육 도. 인지도가 아, 많이 떨어지는데 그렇게 인지도에 비해서 맛이 너무 월등히 뛰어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보이면 사셔야 돼.
이게 cask가 버번과 버진이 돼 있는 cask고, 여기 지금 여섯 개 위스키들 중에 버번 캐를 주로 쓴 건 이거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근데 같은 가격이라고 하면 저는 얘보다는 얘를 추천드립니다.
어, 당연하지.
도수도 사십육 도고 훨씬 풍부하고 훨씬 진합니다, 맛이.
비록 내가 지난번에 못, 맞추지 못했지만 <laughs>
뭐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과거는 과거일 뿐.
네. 이, 이 위스키는 사십육 점 삼 도라고 돼 있네요. 사십육 도가 아니라. 정말 맛있고 정말 진하고 정말 풍부합니다. 이거 드시고 어, 막 맛없거나 후회하신 분은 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얘는 이제 어쨌든 sherry note가 있고 내추럴 컬러고, 이렇게 두 가지 추천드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이제 왕중왕에서 왕을 한번 뽑았었던 벤리악 십이 년.
그치.
크, 이거는 저희가 이거 뽑았을 때 뭐 다들 박수 쳤었죠.
다 인정하지.
네.
그리고 물량이 동났어.
맞아요. 한번 동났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지갑 깍으로 돼 있으면서 도수도 또 좋아요. 사십육 도. 그리고 얘는 cask를 세 가지를 씁니다. 셰리랑 버번이랑 port cask. 벌써 여기서부터 이제 마음에 들고 레이첼 베리가 만든.
그치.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벤리악도 위스키계의 전설 빌리 워커 선생님께서 한번 손을 대셨다가 다른 버전으로 레이첼 베리가 이제 또 만지셔가지고 나온. 그래서 벤리악이 맛있을 수밖에 없어.
맞아요. 이게 근데 제가 뭐 얘가 맥캘란 더블보다 맛있다 이렇게까지는 단순 비교는 하긴 어렵지만 분명한 건 나머지들은 확실히 다 꼴등이 만들 수 있는.
그, 그리고 분명한 거는 위스키는 개인 취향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뭐가 우위라고 얘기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세 번째 황제는 <laughs> 벤리악 십이 년. 아, 얘는 가격대가 지금 칠만 원대, 칠, 팔만 원대, 어, 이제 싸게 나오면 육만 원대, 팔만 원 사이가 이제 reasonable한 가격인 것 같아요.
육만 원, 칠만 원? 어. 맞아.
아, 얘는 가격이 정말 싸게 나오면 오만 원대, 이제 조금 이제 올라간다 하면 팔만 원대까지 가니까 그 사이에서 사시면 될 것 같고, 토버모리는 다 결국은 가격대는 거기서 거깁니다. 거기서 거긴데 여기서 가격이 한 만 원 정도 더 뛰는, 좀 요즘에는 많이 떨어졌지만 정말 맛돌이.
그래서 거기야.
예전에는 그 맥캘란이랑 발베니 물량 동날 때 같이 물량이 동났던 위스키. 부나하벤 십이 년. 무슨 약병 같은데 얘도 스펙을 보면 사십육 점 삼 도. 하, 도수 너무 좋고요.
좋아, 좋아. 얘도 아일라에서 이제 만든 위스키인데 non-peat, peat가 아닌. 근데 이상하게 그 기저에 그 피, 어, 있어. 야, 그, 그게 지역적인 특징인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어.
그 얘도 이제 셰리를 좀 쓴 위스키다 보니까 얘네들이 다 저희가 좋아하는 이유는 딱 그건 것 같아요. 분명히 한 가지 맛에 집중적으로 치우쳐져 있지가 않아.
음.
그리고 도수감이 풍부하다 보니까 약간 되게 펀치력이라든지 그 body감이 굉장히 묵직하게 잘 섞여 있으면서 그냥 쉐리 버번이 아닌 여러 가지가 섞이면서 은은한 스모키가 약간 받쳐주고 이런 입체감이 되게 뛰어난 위스키들이고, 얘네들은 맛있는 걸로 이미 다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개취뿐만 아니라 위스키 좀 마신다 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시는 위스키니까 요 네 가지는 무조건 드셔보셔야 됩니다.
맞아. 그래요.
뭐 이, 이, 드셔보실 수 있지, 먹어봐야지.
그치, 먹어봐야지.
쟤네들도 먹어봐야 되는데 저걸 먹어보고 나서 아 요즘에 이거 먹으니까 좀 밍숭밍숭해 라고 했을 때는 그냥 이 사 대 천왕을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가 좋은 점이 뭐냐면 사십 도하고 사십삼 도, 사십육 도 이 차이 조, 좋은 점이 뭐냐면 얘네 세 잔 먹을 거 얘네 두 잔 먹거든.
그렇지.
용량은 같은데 지갑을 더 아낄 수 있거든.
그렇지.
그런 면도 있거든.
가격이 그렇다고 비싼 것도 아니야. 이게 얘가 요즘에 가격이 떨어져서 칠만 원, 팔만 원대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구만 원, 십만 원대였어요.
맞아.
근데 지금은 많이 내려왔고
가격 기준 보자면 글렌피딕 십이가, 십이가 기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인지도도 좋고 가장 많이 있고, 근데 얘가 거의 한 팔만 원.
떨어졌어요. 아니 원래는 오만 원대였는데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팔만 원대인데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칠만 원대, 칠만 원대에서 최근에 트레이더스에서 육만 구천팔백 원 이렇게 본 것 같아.
아, 그치. 아, 그래? 그럼 또 다시 또 떨어졌네.
그러니까 많이 제자리를 어, 찾아가고 있어요.
근데 얘를 기준점으로 보면은 그, 그렇게 차이가 별로 없다라는 거지.
그죠? 큰 차이가 없는 지금 가격대들인데 저희는 진짜 다시는 저런 거 안 삽니다.
어.
그냥 요거 딱 네 개, 요거 네 개만 있으면 그냥 충분히 데일리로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저희가 굳이 추가를 더, 어, 옵션을 더 드리자면 이거는 사실 이쪽에 껴야 되지, 껴야, 껴야 되는 위스키인데 전 여기에 끼고 싶은 글렌드로낙 십이 년, 얘는 이제 full sherry입니다.
어.
Full sherry 피엑스가 들어있고 이제 full sherry인데 도수가 사십삼 도고 이 중에 유일하게 맥캘란 십이 년 더블과 같이 full sherry입니다. 근데 가격이 요즘에 칠만 원대.
음, 글렌드로낙은 너무 좋은 위스키지.
그래서 너무 맛있기 때문에 원래는 전통적인 얘네들의 강자라고 보였지만 지금은 사실 얘네들이랑 하기에는 전 얘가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얘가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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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적이야. 그러니까 정통이야. 근데 다시 이쪽에 합류할 수 있다는 점이 얘가 대단하다는 거야.
음. 그지? 교차점이 좀 되는 어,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뭐 또 구형이 맛있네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은 신형 나오니까 신형 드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옵션으로 추가로 드리자면 이건 특별 공개! 클라이넬리쉬 십사 년. 얘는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얘는 팔만 원, 구만 원까지 가는 위스키인데 얘네들을 드시다가 좀 더 새롭고 뭐 좀 더 한 등급 위에 더 입체적인 다채로운 맛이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클라이넬리쉬 십사 년을 추천드립니다.
그치.
얘도 요즘에 마트나 트레이더스에서 종종 왕왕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근데 십만 원 이상이라 그러면 제가 이제 추천 안 드려요. 근데 팔, 구만 원대 나왔을 때는 그래도 도수가 사십육 도고요. 되게 좋습니다, 맛이. 요렇게 드시면 저는 뭐 일단 위린이로서는 충분히 어, 만끽할 수 있는 위스키들이지 않나.
그럼 여기도 경험해 보시고 여기까지 오시면 어, 이거는 뭐 위린이라고 하긴 좀 이제 넘어선 단계지 않을까 싶어.
맞습니다.
어.
자, 여기까지 하시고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반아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나는 부나벤에 대한 좀 추억이 있어.
뭐야?
뭐냐면 진짜 데일리샷 초창기 때 거의 데일리샷이 나온 초-, 지금만 커진 플랫폼이 됐잖아. 위스키를 구매하는 거에서. 근데 그 초창기 때 얘네가 그 앱을 출시한 지 얼마 진짜 되지 한 일주일 됐나? 막 그때, 그때쯤이었을 거야. 내가 처음으로 얘를 주문했거든. 부나하벤 이십일을 주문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데일리샷에서 전화가 왔어. 피드백을 좀 받고 싶은 거지. 어떻게 어떤 경로로 알게 돼서 어떻게 하게 되셨냐.
음,
뭐 사용하기엔 불편함이 없으시냐. 이런 걸 되게 한 십 분 정도 통화를 했었어.
어, 맞아. 옛날에는 그 소통이 되게 잘 됐어, 데일리샷이랑.
어, 어. 근데 요새 전화 없더라.
지금은 약간 너무 커져가지고. <laughs>
<laughs> 내가 처음 샀던, 데일리샷을 통해서 처음 샀던 위스키인 거야, 얘가.
어, 근데 진짜 저도 위린이 시절에 이걸 먹고 나서 깜짝 놀랐던, 부나하벤은 정말 놀랐어요. 이걸 먹고 나서 야, 벤리악, 벤로막 다 신세계였지. 다들 신세계였고 너무 맛있었던 위스키들이. 근데 위린이 시절에도 난 이걸, 이것들이 맛있는지 모르겠더라고.
음, 음.
저 뒤에 것들은. 근데 이제 신사대천왕 요것들은 정말 맛있는 위스키다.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러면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